다니엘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읽습니다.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절하며 절하면 좋으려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칠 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아멘. 본문에 등장하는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사람은 오늘 그 사건을 끝으로 성경에서 사라집니다. 영원히 다시는 성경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이들이 이 일을 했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기 때문에 얼마나 대단한 축복을 받았는지 그 뒷이야기가 없습니다. 이들은 다니엘서 일 장에 다니엘이 이제 그 바벨론 왕궁에 그 특별히 만든 느부갓네살이 피정착지에서 포로로 잡아온 청년들을 위해서 만든 왕립 기숙학교에서 훈련받을 때 이 세 사람의 이름을 이 그 다니엘이 바꿔주죠. 원래 사드락의 이름은 하나냐였습니다. 메삭은 미사엘이었고 아벳느고는 아사라였습니다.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어쨌든 이 귀족의 자녀들로 포로에 끌려고 온 그 사람들, 그들은 왕립기숙학교에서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이 앞서가는 그 첨단 과학과 첨단 학문을 배우려고 모인 그런 학교가 아닙니다. 이 바벨론의 신 마르둑을 섬기는 그 제사장을 만드는 학교였습니다.
그리고 그 학교에서 끝나면 천문을 보고 이제 그 어떤 신접한 기술을 배우는 학교였어요. 이곳에서 다니엘이 뜻을 정하지 않았다면 마르독의 제사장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장에 가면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스스로 자신의 통치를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거대한 신상을 만듭니다. 여기 보니까 높이가 육십 규빗, 너비가 육 규빗. 성경에서 나오는 규빗이라는 그 도량형은 길이 단위로 무릎에서 가운데 손가락 끝을 펴서 그, 그, 그 길이입니다. 그러니까 육십 규빗은 보통 한 삼십 미터 정도 됩니다. 삼십 미터 정도 되는 신상이 얼마나 크냐? 속리산 법주사에 있는 금동미륵 반가상이 삼십삼 미터예요. 아주 거대한 우상을 만들어 놓고 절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절하지 않았고, 어, 그리고 이 시련을, 시험을 무사히 견뎠습니다. 금신상에게 절하라고 요구하는 것, 이것이 우상 숭배일까? 아니면 국가에 대한 그런 그 충성식, 그래서 국기에 대한 경례나 맹세와 비슷한 것일까? 뭐 때때로, 때때로 헷갈리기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제삼자의 입장에서 이 사실을 이 보고 그리고 승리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기 때문에 명확하게 우상이라고 판명되지만, 일제시대 신사참배를 강요받았을 때 결국 천구백삼십팔 년 어, 장로교 총회에서 신사참배를 가결하고 그 이후에 대한민국의 모든 교단들이 다 신사참배는 우상이 아니라 국가에 대한 그 의례, 의례다라고 이제 결정하고, 이후 조금도 망설임 없이 열심히 섬겼고 각 교단을 대표하는 자들이 그해 십이월 일본에 건너가 아, 이세 신궁과 가시하라 신궁에 가서 직접 참배를 하고 그 다음에 또 그 국방헌금을 납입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세 명은 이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어떤 것은 우상이라 그런 사실을 깨닫고 우상 숭배를 거부합니다. 오늘날 우상이 이런 거대한 신상이라면 우리는 거부할 수가 있습니다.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상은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 걸그룹, 보이그룹을 갖다 아이돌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그룹이라서 아이돌이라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이돌은 우상을 말합니다. 맹목적으로 숭배하는 대상이 우상이에요. 아이들이 티비에 나오면 아니면 공연한다면 그 아이들의 추종자들이 가서 완전히 그냥 뭐 맹목적으로 그, 그 관심을 보이고 그리고 따라다니잖아요. 이게 우상입니다. 어쨌든 우리의 관심을 끄는 그것이 무엇이든지 그것이 우상이라는 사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우상이 뭘까? 돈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권세일 수도 있고 혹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아니한 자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그 어떤 것을 더 사랑하면 아버지에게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사실 우상은 사랑과 애착을 하나님보다 더 갖고 있는 것이 우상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세 친구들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이 공격을 받고 있었던 이유는 이길 힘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본문에는 다니엘은 나오지 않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 해갖고 다니엘을 꼭 끼기 때문에 다니엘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다니엘은 없습니다. 이 세 사람에게 느부갓네살 왕이 다시 한번 기회를 주죠. 이제 내가 악기를 불 터인데 그때 너희가 기도, 저, 저, 절해라. 그럼 내가 너희를 살려주겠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어디 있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 느부갓네살은 자기가 만든 그 거대한 신상을 신으로 알고 있었고, 이 자기가 살아있는 신이라고 주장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공격한 거죠. 이 세 사람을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다고 이 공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공격한 거죠. 하나님을 공격하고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공격하고 목회자들을 공격합니다. 교회를 폄하합니다. 물론 교회가 빌미를 남겨준 것도 있지만 지혜롭진 않아요. 교회가 잘못하고 목회자가 잘못해서 이 핀잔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공격하는 것은 적극적으로 공격하는 것은 지혜롭지 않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 느부갓네살이 풀무불을 일곱 배나 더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일 우리가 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 던져진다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져주실 것이고 당신의 손에서도 건져주실 것입니다. 십칠 절에 그들의 고백이죠. 이것이 이들의 신앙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중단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서 나온 이 사건이 우리가 너무나도 강력하고 아주 그 임팩트 있어서 그 사건이 우리의 뇌리에 각인되어 있지만, 기독교 역사상 이천 년의 역사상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신앙 고백을 하고 하나님이 구출해 주지 않고 죽었고 순교당했다는 사실. 딱 두 사람만 이 건짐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신약에서 풀무불 속에서 건짐받은 이 세 사람. 극심한 환난이 왔고 주님을 믿는 믿음의 그, 그 결정적인 결단을 요구할 때 대부분은 다 구십팔 퍼센트는 다 순교당했어요. 신약에 와서 요한, 요한 역시 뜨거운 기름 가마솥에 이 그 로마 황제 섬기는 것을 거부했다가 거기서 구출받죠. 타협하지 않는 신앙, 우리가 죽더라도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이 신앙, 이 신앙을 하나님이 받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건져주셨습니다. 이들이 건짐받은 이유, 구원받은 이유는 사실은 이들의 신앙이 특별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걸고 싸웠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 하나님이 이들을 구원해 주지 않는다면 마르둑 그 바벨론 신이 하나님보다 더 위대한 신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겠죠. 어쨌든 이 타협하지 않는 신앙, 우리가 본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들을 이 그 구출해 주지요. 여기 보면 이 그 세 사람을 결박해서 풀무불 속에 던져 넣는데, 예, 그 결박되지 않은 네 번째 사람을 보게 됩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느부갓네살의 모사들이 이들은 신들의 모양과 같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구약 성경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현현입니다. 메시아가 풀무 속에서 직접 나타나셔서 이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구약의 메시아나 신약의 메시아는 동일하게 구원자입니다.
오늘 우리가는 그 우상 숭배에 대해서 유혹받지 않는 세상에 살고 있어요. 누구도 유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치 권력 앞에서 이득을 위해서 하나님도 어, 싹 눈 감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그것이 우상 숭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강요된 인생을 살았지만 거부했습니다. 그 거부한 그것 때문에 이 메시아를 만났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강요된 인생을 살 수도 있지만, 사람들이 우리를 강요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믿음과 정절을 지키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강요된 인생을 살았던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 절하기를 거부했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견고한 신앙을 우리가 본받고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